안녕하세요. 유월 십팔일 오늘 물때는 무쉬물때입니다. 지금 완전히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바닷물 흐름이 없는 그런 물때인데요. 안강망 여덟 척하고 자망어선 네 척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판장이 썰렁하죠. 볼게요. 아참, 비가 지금 방, 빗방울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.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온다니까 안전운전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. 주로 먹갈치를 잡아왔습니다. 한 척은 간재미하고 밴댕이를 좀 잡았고요. 거의 다 먹갈치예요. 보시는 게 잡어 이게 다예요. 병어, 살오징어, 갑오징어, 갯장어, 새우, 뭐 끝. <laughs> 네. 자망어선으로 가볼게요. 주로 병어를 잡아왔습니다. 민어 몇 마리하고 덕대, 간재미. 한 주 수고 많으셨어요. 주말 편안히 잘 보내십시오.